실 이전 과정에서 대통령 경호처와 중개업자들이 공사비를 네배 이상 부풀려 금품을 챙긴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문재인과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의 건설 프로젝트에서도 계약을 몰아주고 뇌물을 주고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2년 윤석열 대통령 취임 직후 용산으로의 대통령실 이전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존 국방부 청사 건물에는 방탄창호와 기타 보안 장비가 설치되었습니다. 이 방탄창호와 장비의 총 비용은 22억 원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후 시민단체는 시공사 선정 과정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며 감사원에 감사 요청을 했고, 감사 결과 프로젝트 담당자와 시공사 김씨 간의 유착관계가 드러났습니다. 대통령 경호처의 정무 씨는 김 씨를 통해 특정 업체를 선정하고, 총 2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세 차례 체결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김씨는 이 과정에서 사업 7천만 원짜리 공사를 20억 4천만 원으로 부풀려 15억 7천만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이전 프로젝트에서 금품을 획득한 것뿐만 아니라 김씨로부터 8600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도 있습니다. 밤사원 의뢰로 지난해 10월 수사에 착수한 검찰은 정씨와 김씨를 구속하고 관련 시봉사에 대한 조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 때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오정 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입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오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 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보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20-5638-209 똑같이 무료급등 주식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